안녕하십니까. 예, 주식 파생 주린이 TV입니다. 어제 올렸나요? 오늘 올렸나요? 아무튼 카카오를 올렸는데 지금 올린 지 얼마 안 됐는데 좀 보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고 구독자님도 한 몇 분 늘어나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또 오늘 하게 됐습니다. 물론 강연장에서 한 내용입니다만은 추천주는 아닙니다. 삼성 SDI 시황이죠. 시황. 시황인데 <clears throat> 작년 하반기 주도주가 이제 2차전지 섹터 중에서도 LG 에너지 솔루션, 삼성 SDI, 포스코 케미칼이었죠. 이 세 종목이 상투가 쳤다고 보는데 이제 그 삼성 SDI를 선택해 갖고 하는 이유는 어차피 시총 상위 종목이니까 올해의 시황이 삼성 SDI 파동 분석을 통해서 예측 유추해 볼 수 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지금 삼성 SDI 파동 분석을 통해서 시황을 이제 할 목적으로 지금 이렇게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썸네일 타이틀 제목을 이제 그 중요한 변곡점을 지금 이제 적어봤는데요. 삼성 SDI가 66만 2,800원을 하향 이탈했죠, 지금. 1월, 2월, 3월 지수 전망은 삼성 SDI가 66만 2,800원을 회복 못하면은 지수 지속적으로 상승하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설령 66만 2,800원 돌파하더라도 71만 9천원, 77만 6천원은 전량 매도하시라. 쓰레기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히. 자, 그리고 바닥은, 진바닥은 가을이다. 그 진바닥 가격 변곡점은 강연장 오시면은 말씀드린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파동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성 SDI 연봉 차트입니다. 자, 연봉 차트죠. 연봉 차트. 1파, 1파, 1파. 엘리어트 파동으로 이렇게 저렇게 다 분석해보고 한 내용입니다. 1파, 1파죠. 이게 1파, 1파, 1파. 요거 2파. 2파는 1파에 23.6% 조정받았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지금 파동을 매기는데, 물론 사람마다 다르게 매길 수 있습니다만은 당사 명품 주식투자 연구에서는 이렇게 매겼습니다. 자, 이제 여기 대시 1파이니까 2파가 끝났으니까 이제 대시 3파가 나가겠죠. 대시 3파가 나가겠죠. 대시 3파가 여기서 나가겠죠. 그죠? 이렇게 3파가 나가겠죠. 그죠? 그 3파 중에서도 여기에 3일파, 여기에 3일파.
3, 1파. 그러면 이제 3, 3, 3, 3, 3파가 나가겠죠. 여기 이제 3, 3파죠. 여기 3, 3파죠. 그죠? 여기 3, 3파죠. 3, 3파 중에서도 뭡니까? 요게 3, 3, 3, 3, 3파 중에서도 또 3, 1파, 또 3, 3파. 그 3, 3파 중에서도 또 1, 2, 1, 3, 5. 그죠? 요렇게 좀 복잡하죠. 아무튼 당사에서는 이제 그렇게 매겨가지고 지금 이제 그 뭡니까? 저기 뭡니까? 향후 예측을 하는데, 지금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언제냐면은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2008년부터 여기서부터 지금 2021년까지 요 상승에 대한 조정이다. 자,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분기봉. 분기봉도 마찬가지죠. 분기봉도 요 2008년부터 2008년 이때가 얼마입니까? 52,200원부터 82만 8천원까지 요 상승에 대한 조정이 지금 들어갔다. 그래서 삼성 SDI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요 내용이 향후 종합지수 시황이다. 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삼성 SDI가 움직인 대로 종합지수가 움직일 것이다. 여기서는 사지 마시라. 가을에 사시라. 그죠? 가을에서는 당사에서는 삼성 SDI가 당사에서 예측한 가격이 오면은 삼성 SDI를 가을이 될지 겨울이 될지 여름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당사에서 예측한 그 가격이 오면은 지금은 추천하지 있지 않습니다. 그죠? 아무튼 그 당사에서 예측한 가격이 오면은 가을 정도의 주력주로 편입할 예정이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월봉 차트. 자, 월봉 차트 한번 보시죠. 자, 월봉 차트 방금 전에 이제 2008년부터 시작한 거죠. 여기에 1파, 2파, 요 2파는 1파에 38.2%, 그리고 3파, 4파, 4파는 3파에 38.2%, 그리고 5파, 5파가 끝났죠. 5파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52,200원에서 82만 8천원 상승에 대한 기간 조정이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히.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주봉 차트. 자, 주봉 차트는 지금 이제 그 변곡점을 제가 한번 이렇게 수평선으로 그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46만원에서 46만원이 변곡점인데 이게 46만원에서 자, 한번 볼까요?
자, 변곡점이 이번 그 코로나 때 저점이 18만원이고 고점이 82만 8천원인데 고고 상승에 대한 조정 변곡점 여기 보시면 46만 2천 나오죠. 그래서 46만 2천원에서 지금 반등이 성공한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46만 2천원을 낀다고 봅니다. 당사에서는 삼성 SDI가 끼야지 지수 진바닥이 나온다고 봅니다. 그래서 좀 시황을 보수적으로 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언제 깰지를 모르겠지만은 삼성 SDI가 46만 2천원을 깨는 시점부터 지수는 폭락이 나올 것이다. 그때는 좀 리스크 관리하시라. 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삼성 SDI 추천주가 아닙니다. 시황입니다. 시황. 그리고 이제 지금 그 저점을 깼을 때 변곡점 두 군데를 지금 수평선으로 좀 이렇게 지금 수평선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일봉, 당사에서는, 아무튼, 당사에서는, 자, 일봉에서 제가 하나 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자, 삼성 SDI가 최근에, 작년에 3월달부터 주도주였죠. 사실은. 별로 오른 건 없지만은, 작년 3월달부터 삼성 SDI 가지고 계신 분들은 최소한 손해는 안 보셨죠. 그죠? 근데, 최근에 약시장에서 주도주가 어떻게 움직이나, 그걸 한번 보시라고요. 자, 주도주가 움직이는데 이렇게 움직여요. 자, 보시면은, 자, 요게 여기서 한 25% 오르고 또 조정을 합니다. 조정. 이 조정을 하는데 이 조정도 요 상승의 61.8%예요. 한번 해볼까요? 462 611 462 611 여기가 462 000 611 000 611 000 514죠. 여기 514에서 싹 돌리죠. 그죠? 501에서 싹 돌리죠. 이런 패턴을 하는 겁니다. 이런 패턴으로. 그러니까 올해 주도주들도 이런 패턴으로 움직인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462에서 한 60, 한 3% 올랐습니다. 783까지. 예. 몇 달 동안 3, 4, 5, 6, 7, 8, 9, 10 이렇게. 그런데 작년에 삼성 SDI를 4월달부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손해 안 보셨죠. 그죠? 손해 안 보셨잖아요. 다른 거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 뒤졌죠. 초전박살 냈죠. 그죠? 고수들도 뭐 본전하면 잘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아무튼 올해도 그런 장의 연속이 될 것이다.
그러면은 작년에 삼성 SDI처럼 움직일 종목이 뭐냐? 그걸 찾으셔야 됩니다. 그 가능성 있는 종목을 어제 제시해 드렸죠. 카카오하고 한전. 그죠? 그러니까 카카오하고 한전도 작년에 삼성 SDI처럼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 호락호락 움직이지 않습니다. 막 가는 게 아닙니다. 아셨죠? 그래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삼성 SDI를 한 이유는 첫째, 올렸는데 좀 많이 보신다. 지금 뭐 아무튼 하루 지났는데 지금 100명이 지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기분이 좋아서 올린 거고, 두 번째, 구독자가 좀 늘어나셨다. 그래서 지금 좀 계속 늘어나시면은 계속 하려고 그럽니다. 원래 강연장에서 할 내용인들인데 아무튼 좀 하려고 그럽니다. 자, 그래서 삼성 SDI가 작년에, 그러니까 뭐 작년 4월 달부터 11월 달까지 그러니까 작년 4월 달 때부터 지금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저기 삼성 SDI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손해 안 봤다는 거죠. 사고 팔고 하신 분들 포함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종목이 뭐냐. 올해는 카카오하고 한전이다. 다른 종목들은 다 쓰레기다. 자, 이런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 자, 그리고 삼성 SDI는 가을에 당사에서는 뭡니까? 주력주에 포함할 예정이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팔아라. 이 3월 지수 전망은 삼성 SDI가 66만 2,800원 회복 못하면은 절대 지속적인 상승을 못한다. 또 하더라도 71만 9천원, 77만 6천원 가면은 전량 매도하시라. 쓰레기다. 바닥은 가을에 나온다. 자, 이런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 감히. 자, 다 했나요? 아, 요걸 안 보여드렸네요. 회원분들한테 전에 한번 해서 나간 내용인데, 이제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사 이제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회원이 되시면은 아무튼 그 주도주는 정밀 분석해서 나갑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카카오도 보여드렸었죠. 어제인가요? 그제인가요? 아무튼 보여드렸었죠. 이렇게 안 나와. 아, 어? 여기서 나와? 자, 보여드렸죠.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삼성 SDI 방금 한 내용입니다. 그죠? 제가 이제 설명한 내용입니다. 23.6% 평균점이다. 그죠? 대시 1파, 대시 3파동의 1파동, 2파는 항상 61.8%입니다. 그리고 대시의 3파동의 1파동, 대시의 3파동, 3파동의 1파, 3파동의 3파.
그리고 3파동의 3파가 여기에 52,000에서 여기 끝난 내용이죠. 그죠? 그런 내용. 항상 61.8%, 2파 조정은. 그리고 4파는 38.2%. 여기 정확하게 적용되는 겁니다. 여기 보면 38.2%죠. 또 1파는 61.8%. 자, 그런 내용이 적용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 4파 조정이니까 파동 저점이 52,200원, 고점이 828,000원, 고상승의 조정 비율 23.6%, 43만 1,200원인데 46만 2,000원에서 작년 3월 달에 상승 전환해가지고 이번 고점 상투 77만 6천원 변곡점인데 78만 3천원이 상투다. 그리고 가을까지 하락할 것이다. 자, 그리고 가을 변곡점을 이번 24일 강의 있습니다. 구정 연휴 마지막 날. 그래서 24일 구정 연휴 그때 오시면은 상세하게 설명드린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1월 3월 지수 전망은 삼성 SDI가 66만 2,800원을 회복 못하면은 크게 기대하지 마시라. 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요 파동 논리는 모든 종목에 적용이 됩니다. 아마 회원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요 내용을 혹시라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대표 번호 02-525-9794로 전화번호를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요 내용을 삼성 SDI 파동 분석 내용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 22일 날 구정인데요. 설날 잘 쉬시고 설 마지막 날 24일에 망고 모임 공간에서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강남역 10번 출구입니다. 10번 출구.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한 2분 걸으시면은 L약국 있어요. L약국. 그 L약국 건물이 누리점 빌딩입니다. 그 건물 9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오늘 또 말씀드립니다. 아무튼 이번 주 금요일까지, 아무튼 우리카드, BC카드는 전화 승인이 가능합니다. 카드 번호하고 유효기간을 알면은. 그래서 3개월에 50만원, 3개월에 50만원, 6개월에 100만원, 이렇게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무튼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대표번호 02-5252-9794, 010-8898-9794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15분이 됐습니다. 그래서 또 아무튼 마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뭐 생각이 없었는데 조금 뭐 카카오 내용을 좀 올렸더니 아무튼 좀 구독자도 조금 늘어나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좀 했습니다. 아무튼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해 주시고 그리고 좀 주의에 아무튼 소식껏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 SDI는 시험하려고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오늘 장 마감 후에 제가 개별 종목을 좀 상승률 상위 종목 중에서 화끈한 것 좀 뽑아놨는데 그림만 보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개별 종목 자, 보시죠. 코난 테크놀로지, 여러분들은 추천하지 않은 종목입니다. 비올, 골디언 S, 솔트룩스, <laughs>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종목만, 자, 추천 종목은 아닙니다. 왜 말씀드리냐면은, 이런 종목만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공격적인 분. 그런 분들은 또 이런 걸 선호하더라고. 근데 실력이 안 되신 분들이 이런 거 하면은 100점 100패입니다. 그러니까 하지 마십시오. 괜히 또 해갖고 물 먹고 욕하지 마시고. 자, 예. 아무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